안녕하십니까, 솔트룩스입니다. AI 종목들 또 일제히 좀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뭐 코난 테크놀로지도 나오고 있고 솔트룩스도 중요한 포지션에 좀 나오고 있어요. 폴라리스 오피스 최근에 좀 좋았고요. 자, 셀바스 AI도 오늘 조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솔트룩스가 워낙 대장주였기 때문에 이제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4x4가 일단 이재명 전 대통령 때, 이재명 이제 후보일 때, 지금 대통령이고, 후보일 때 막 대장주로 급하게 뛰어 올랐잖아요. 이제 뭐 100조 투자 AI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이후에 AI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괜찮았습니다. 근데 선거 끝나고 이제 뭐 이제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되고, 또 이제 다시 reshooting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AI 관련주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자, 솔트룩스 오늘 뭐 국가기록 AI 혁신 만든다는 뉴스도 나왔어요. 국가기록원 지능형 검색 환경을 구축하겠다. 이렇게 좋은 뉴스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재명 대통령도 국무총리의 AI 인재 유출 대책 광고 지시해라, 이렇게 또 명령을 내렸어요. 이번에 뭐 김민석 신임 국무총리가 이제 다, 임명이 됐습니다. 자, AI 투자에 대한 약속에 대한 것들, 그리고 이제 뭐 대세는 AI잖아요. 그죠? AI 없이는 뭐든지 할 수 없고, 그래서 AI가 일단 정치권에서도 밀어주는 그런 이슈가 아닐까, 아이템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자, 저번에 제가 말씀드릴 때 41,000원 근처까지 눌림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최근 저가 보면 41,950원, 역시나 지지라인에서 지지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뭐 지금 쫓아가실 그런 단계는 일단 아니에요. 일단은 4만원대 초반에서 계속 일단 매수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AI 관련주들은 가장 많이 거론될 가능성이 높아요. 최근에 보시면 양자 컴퓨터 있죠. 양자가 좀 주춤합니다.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 지금 양자는 나올 거 다 나왔기 때문이에요. 지금 양자가 뭐 아무리 좀 어드밴스가 빠른다고 해도 AI 뭐 퍼져나가는 만큼은 지금 아니잖아요. 현실적으로 좀 되고 있지 않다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였던 종목 중에가 이제 유리기판. 유리기판도 조금 주춤한 이유는 유리기판이야 지금 뭐 이제 언제든지 활성화될 수 있지만, 근데 얘도 마찬가지죠. 지금 당장 쓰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개발하고 이제 adaptation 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내용이 나오기가 쏠쏠한 내용이 나오기가 조금 어렵죠. 근데 반면에 AI는 뭐 지금 대세로 떠오르고 있고, 미국도 AI 강국이 되면서 더 이쪽 인프라 쪽에 강조가 되듯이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AI에 미래를 걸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선 때 특히나 정치인들이 워낙 서로 AI AI 했기 때문에 또 AI는 계속해서 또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에 처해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제 시장도 점점 이제 불확실성도 제거되고 있습니다. 오늘 잠깐 시장을 좀 보시면 코스피도 다시 한번 방향을 잡죠. 금요일 날 장대 음봉을 뒤로 하고 좀 반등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8월 1일 관세 유예 기간이 나왔다는 건 해결할 시간이 그래도 아무래도 여유가 있다. 그리고 해결에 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코스닥도 워낙 바닥인데 코스피에 비해서 너무 못 가긴 합니다. 근데 코스닥이 중요합니다. 이런 코스닥 지표들이 활성화돼야 이런 기술주들 랠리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뭘 솔트룩스도 당연히 코스닥 종목이고요. 자, 지금 AI 관련주들 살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많아요. AI 관련주들 좀 잘 했던 애들이 한글컴퓨터, 뭐 폴라리스 시리즈들도 있고, 이스트소프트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스트소프트도. 이스트소프트는 제가 17,000원에서 아예 대놓고 추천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27,000원에서 다 팔자. 27,000원에서 싹 팔렸죠. 뭐 못 파신 분들도 뭐 계속 여기서 지금 수익 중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이 없죠. 그리고 뭐 코난 테크놀로지는 이게 조금 매매하기 쉽진 않은 종목. 이건 25,000원에서 추천드린 바가 있고요. 마음 AI도 마찬가지. 많습니다. 셀바스 AI도 있고, 뭐 MDS 테크도 있고, 뭐 오픈엣지, 뭐 브리지텍도 있고, 데이터 솔루션, 그리고 뭐 브레인즈 컴퍼니, 뭐 이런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제가 강조했던 게 솔트룩스였습니다. 이스트소프트, 폴라리스 시리즈하고. 자, 솔트룩스 지금은 매수 못한다고 해도 조금 기다려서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뭐 오늘 종가 정도 보셔도 돼요. 윗골이 좀 길어진다면 한 43,000원대 오면 살짝 1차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요거 이제 요게 주봉이, 그러니까 월봉이 신고가 월봉 흐름으로 이미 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전 고가 부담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얘는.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이 적다는 거. 자, 여기가 49,350원 있죠. 요 라인. 그러니까 작년 9월 고점 있잖아요. 재작년이죠. 이제 해가 바뀌었으니까. 자, 여기가 약간의 저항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이런 거 나오죠. 이탈, 돌파, 지지, 지지. 자, 다시 이탈. 근데 여기서 딱딱 걸리죠. 지지도 여기서 딱딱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전 고가 대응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49,350원 정도 돌파하는 것도 일단 좀 지켜볼 수가 있다. 요거 돌파하면 신고가 또 갱신하러 갈 가능성은 거의 100%라고 봐야죠. 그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되고요. AI 관련주는 포트에서, 개인 포트에서 하나씩 이제 챙기셔도 될 거예요. 왜냐? 지금 많은 괜찮은 AI 종목들이 이제 running correction, 그러니까 조정, 추가 상승을 위한 조정점에 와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AI 관련 괜찮은 종목도 제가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영상 후반에서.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이제 2025년은 신정부 들어서면서 주식시장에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승세가 상당히 좋은데 물론 리스크들도 많고 힘든 것도 많은 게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함께 큰 돈 버시고 안정적인 수익 거두시라고 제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초대를 좀 해드릴 텐데 특징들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스윙으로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크고 안전하게 먹는 스윙, 그리고 빠르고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단타, 이런 두 가지 스타일. 여러분 뭐 두 가지 다 하셔도 되고 골라서 하셔도 되고 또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제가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종목 선정, 그리고 재료들, 그리고 수급, 거래량까지 다 파악한 후에 제가 이제 종목 선정을 합니다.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종목 선정을 해서 추천을 드리게 됩니다. 단타는 좀 빠르고 짧고 빠르게 좀 진행을 하고요. 스윙은 안전하고 좋은 종목 저가에 사서 이제 슈팅 나오면 파는 좀 큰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추천주까지 안내해 드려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튀는 종목들 무료하게 절대로 뭐 꼭지에서 추격 매수 시키지 않고요. 그것도 안전한 자리에서 눌림 자리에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실시간으로도. 자, 매수 타점 당연히 매도 타점 당연히 제공해 드리고요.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 라인까지도 체크를 해 드립니다. 그리고 뭐 1차, 2차 매수, 3차 매수, 그러니까 추가 매수가 필요한 시점과 그런 종목들은 또 미리미리 말씀드려서 추가 매수 같은 거 말씀드리고, 상승 재료, 뭐 그냥 사세요 눈 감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상승 재료 뉴스를 빠르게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 선공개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 수 없는 비밀 재료들 있죠. 그리고 기업 내부 자료들, 이런 것들 통해서 제가 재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만 공유하시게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유튜브 구독자 및 일반 투자자 종목 매집 자금 유입 증가 효과까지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지 않아도 다 갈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해 드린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들 있죠. 리뷰해드리고 대응 전략 전부 다 꼼꼼하게 챙겨드려요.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냥 믿으세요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고 왜 이렇게 됐고 오늘은 왜 내렸고 오늘은 왜 올랐고 어떻게 될 것이다. 그리고 대응은 이렇게 올 때는 어떻게 추가 매수하고 여기 올 때는 어떻게 분할 매도하고 이런 것들 꼼꼼하게 편하고 쉽게 여러분들 편하게 따라 하실 수 있게 편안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쉽고 편안하다는 거 장점입니다. 그래서 개인 보유 종목들 제가 종목 분석 자료 또 가이드라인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파워스탁 텔레그램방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번호 있죠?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방이니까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뭐 1번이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